적팀에 40점 있다고요?
혹시 알아요? 아니요, 혹시 알아요?
아니? 화이팅!
막 시즌 끝나고
볼 시간이 났으면 좋겠는데.
눈을 또
네.
아, 씨발, 오버워치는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하면서 눈을 떴을 수도 있어.
다 이겼구나. 프레임 300입니다. 300. 300 스파르타. 갈게요. 보인 거 다 때려잡겠습니다.
자리야 부좋아.
달려보죠.
다 파버릴게요. 님들.
들어가죠?
왼쪽에 뭐 있어요?
들어가 준비, 들어가죠. 고! 내려갔다 다시.
왼쪽 리퍼, 왼쪽 리퍼.
리퍼 없어요.
나이스.
들어가요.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필.
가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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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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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갑시다, 갑시다.
가요, 가요, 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라인 없어요.
젠야타 루슈 필. 아, 루슈 부좋아, 루슈 부좋아. 나이스. 리퍼 부좋아, 리퍼 부좋아. 필, 필, 루슈 딱필.
아닌 거 같지, 리퍼야, 너도. 다시 돌아가. 리스폰 장소로.
아, 킬링히트님이셨네.
자.
안녕하세요.
아, 순배 젠야타 한다. 좋아, 좋아.
아하, 좋았어. 나이스. 다시.
어? 킬링 나이트 어디?
2층에 맥크리.
헐, 이걸 순배가?
2층에 맥크리요.
헐? 선배한테 죽은 사람 뭐예요?
지금 문씨 가문 무시하세요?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문씨 가문의 순배님이세요.
2층 먹혔어요.
네, 문씨 가문은 강력해요. 조심해야 돼요.
어? 트레이서 소리 났다.
네.
우리 거구나.
7대 세가란 말이야, 문씨 가문.
아이고, 방벽 들게.
조심해야 돼.
저 텔 탔어요.
2층 먹어야 되는데.
님들, 화물 갖다 버려요.
맥크리 부좋아.
다 2층 오세요, 2층.
나이스.
나이스.
아, 2층 오지 마세요.
어, 부좋아.
나만 갈래. 나만 갈게. 리퍼가 나 마중 나오겠지? 리퍼가 아니잖아.
일로와요.
방치각.
아이, 부좋아. 나와.
석양에.
양이 진다.
뒤쪽에. 이쪽에.
야, 나이스. 자, 손님 맞이용 공. 어서오쇼. 얼마나 부항.
아, 와. 아이, 부좋아. 아이, 부좋아.
님들 라인 개피.
저 밀었어요.
자리야 부조화. 맥크리 부조화.
라인 필.
맥크리 건물 뒤, 건물 뒤.
저 죽었고.
아, 리퍼 뭐야, 리퍼.
아, 이게
티르님!
오른쪽 맥크리 괘씸하게 혼자 있음.
지루할 틈이 없는
오른쪽.
딜러 뭐야?
인생이라니.
다리공기 숨질러 버려야 되고.
젠야타 티르님.
나이스.
아, 티르님, 까비. 와, 트레서님 크게.
2층 로드가 2층 로드
호그.
방벽.
반피. 피 채울 거예요.
왼쪽에 뭐 있어요?
실례 좀
루시우 부조화. 아, 끌렸다! 나이스.
정면 석양맨 가버려.
나이스, 공 뺐다, 공 뺐다.
상대궁 3명 빠졌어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살 사람 살고.
아, 씨발, 헤드.
아, 다, 아무도 못 살아. 같이 가요, 트레서님.
상대궁 자리야 맥크리, 그 다음에 젠야타 궁 빠졌어요.
다시 싸움판으로.
저 소리방벽 80초.
그럼
왼쪽 로드가, 왼쪽 로드가, 왼쪽 로드가 여기.
초월 먼저 쓸게요.
왼쪽 킬링 뒤쪽에
뭐 있다고요 여기? 여기 뭐 있어요?
로드가 있어요.
호그. 호그 왼쪽, 호그 왼쪽. 2층에 맥크리.
아, 나 구르기 있었는데 왜 구르기 안 썼냐. 이거 잡을 수 있는 건데 여기까지.
루슈 딸피. 다운. 방벽 먼저 쓸게요.
여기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아직 할 일이 남았어.
가버리.
꺼져!
안돼! 왜 구르기를 안 쓴 거야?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제가 주캐를 안 해가지고 주캐를 해야 이제 딜 금이 나오는데
시메트랑 내가
어떻게 알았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주캐가 있거든요. 이걸 해야 이제 딜 금이 나옵니다. 근데 좀 살살 할게요. 상대팀 살살 해야지. 제가 문씨 가문을 좋아해서 살살 해야겠어. 좋지 않아.
원일 야타는 좀 에바인 것 같은데요.
아니야.
뭐라고요?
원일 야타는 좀 에바인데.
아, 내가 원일인가?
에바스.
탱커 할까요? 탱커?
아니.
본체 200, 포탑 200, 총 400인데?
아, 킬링히트 9대1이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지금 생방하고 있구나.
냄.
요새 꺾기를 많이 부려야 친구 거기 붙구나.
신세를 좀.
그럼 저 시메트라.
말하는 거 보소.
<laughs> 몰라, 계속 이긴대.
적의 공격까지 30초.
<laughs>
<laughs> 의문의 다이아에.
원래 여기 있을 분이 아니에요?
그냥 다 하는 게 어디예요?
진짜로요?
뭐, 세계
근데 다
진짜 40분인가 본데?
시즌 1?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아, 내가 보면 되는구나.
시즌 1 47. 최고 기록 52.
시즌 2 때 좀 이제 포텐 터지셨네.
아, 뽀록 개 터졌네.
5,
20승 하셨어요. 많이 이기셨는데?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대리일 수도 있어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니, 시즌 2 때 각성하실 수도 있죠. 엄마가 지어준 한약 먹고.
근데 내가 그 말 했잖아요.
아나 있어요.
하나 잡아야죠.
근데 우리 2층에 있을 그 조합이 아니야.
2층이 조합이 아니에요, 진짜.
윈스턴 뚜껑도 없고.
이거 누리니!
나 뺄게요.
써줘요. 버려.
아, 영정, 씨. 맥크리 마크리.
곧 죽을 라인하르트입니다. 삐빅.
오씨.
아, 시메트라 잘한다.
이걸 심해가?
따라갑시다. 아!
고.
뭐하세요?
네, 왜 죽었는지 모르죠.
루슈필, 루슈필!
포탈 탈라고 죽은 거거든요, 지금.
아, 그렇고요. 포탈 있어요?
다시 달려볼까.
당연히 있죠.
그럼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시메트라 내가 죽겠는데. 네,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
야야야, AP.
아, 염병, 씨. 이렇게 죽지?
버텨요. 우리 포탈 타면 되니까.
미션.
따러 갈까요? 따러 갈까요?
뒤에 맥크리.
아니요. 저 뒤에 맥크리 따라가요.
오케이.
겐지도 있어요.
정신 나간 친구.
참 친절하기도 하지.
맥크리 다운.
빠져도
겐지 반피.
늘 순간이동기 없어요.
아주 짝바로 빠졌나 보네. 리퍼니 013?
이거 잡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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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까요.
꼼짝 말라고.
오케이. 큰 친구 개피.
와, 리퍼니!
너무 솔박이다.
리퍼니!
아!
아니, 리퍼니!
맛있게요.
아유, 죄송해요.
튕겨내기 때 딱 썼어. 아.
전투 본능이 일어나서.
나 힐 없음, 지금.
공원.
광야의 무법자가 준
겐지만 보면 쏘고 싶더라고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2층에서 조합이 아니에요.
아, 하지만 2층에 있지, 난.
아, 돼지새끼.
개피가 아주 많아요. 아이, 어딜.
석양이 진다.
비트 뺐어요.
좋됐다, 좋됐다.
티어가 진다.
왼쪽에 다 개피. 2층.
아, 큰일 났다.
2층에서 내려와요.
님들 저 뒤 덮으러 갑니다.
내려왔어요.
아, 제발.
떡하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
아, 개빡치네.
거점, 조져줘.
맥크리님.
야, 한 번 더 죽어, 빨리.
야, BJ 어디가? BJ 어디가?
나 맥크리랑 1대1 하고 있어요. 잠깐 있어봐요. 지금 매우 중요한 상황이에요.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아,
아! 이겼어요!
저 BJ 문제다, 진짜.
빨리 와요. 아, 잡았어, 그거. 아나이피, 아나이피, 아나이피.
아, 씨발, 망치! 안 돼, 망치!
망치, 씨발.
여러분 캐리 가능합니까?
솔직히 난 팀원을 믿었지. 맥크리를 따고 뒤를 가면
석양이
정말 씨발!
팀이 이길 줄 알았지.
오, 나 생방송 보고 있다.
Oh my god. 비비나?
끌렸잖아요.
는 백.
보벼!
브로디님 hi요.
보비야 씨.
궁원.
궁극기가 준비됐다.
못 펴, 못 펴.
빨리 올라와요, 빨리 올라와요, 빨리 올라와요.
2층, 빨리. 자리야 뚜벅층에서 약간 느리거든요. 기다려.
자.
앞에 화물 좀 덮어봐요. 나 궁쓰게.
이 잡아요,
빨리 빨리.
나이스.
6대5 6대5 6대5. 빨리 빨리 덮어 덮어.
쑥.
석양이 진다.
빨리요. 나 끝까지 안 쓸 거야 이거. 거짓말인데.
식은죽 먹기.
왼쪽에 맥크리.
그럴 거 없잖아.
왼쪽에 맥크리 조져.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Nice, good.
60%.
궁극기 충전 중이야.
디바 나왔어요. 2층 먹을래, 디바 나왔. 풀발기다, 또.
그거 할 때 나 빼먹지 말라니까. 어딨어 또. 야, 앞으로 같이 가, 데리고 가자.
아예, 공 주지. 나 공 없어요.
아, 이송, 이송. 나이스.
아, 성광 씨발.
님들 아나궁 나온다.
불렀다. 망치 불렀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대정.
나 미안해.
와, 이걸 맥크리가?
오씨, 난 아니지. 갈 때
이걸 맥크리가?
오, 지렸고.
트레이서.
말고 겐지, 그렇지. 너 죽일라 했어.
이걸 맥크리가?
네, 그래요.
60%.
공 90%.
자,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여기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여기 되게 쉽게 뚫리는 구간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해볼까.
같이 같이 같이. 다 왔나? 가요?
석양이
정면 지금
정면 석양.
없어, 없어. 설명 없어. 덮어요, 덮어요, 덮어요. 하나씩 덮어.
어차피 치울 쓰레기라면 내가 치우는 게 낫지.
아, 와, 루시 잡아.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나 불붙었거든.
궁극기 40. 아, 공이 다쳤어요.
맥크리.
진다, 진다. 이건 진 느낌이다. 느낌이 있어.
풀발기 자제혀.
응급처치 완료.
아, 공 있어요.
아, 또 공각 중에 나서야겠구만.
남은 시간 30초.
석양이 친다.
일단
아, 미쳤. 어?
맥크리 미쳤는데요? 맥크리 보여줘.
돼지가 국내산 돼지가 아닌데?
다시 싸움판.
내 차례군!
추가 시간.
오케이, 이겼다 이거.
모두 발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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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1라운드 종료.
쏘지마, 쏘지마, 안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녕히 계세요.
최종 점수 3대 1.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요.
승리.
아, 역시 높은 점수로 올라오니까 BJ를 많이 보네.
핸드폰 어디 갔지? 싫어?
뭐야 이거? 저거 당하는 거 우리 팀 아니야 저거?
잘하네. 와, 나 없다.
잘 자요.
잘 가요.